2018년 12월 3일, 12월의 첫째 거래일이죠. 첫 거래일입니다. 내일의 종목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좋은 장을 연출해 주었어요. 그래서 갭상승이 나타난 뒤에 이런 식으로 좀 강력한 모습을 장중에 또 보여주었죠. 만약에 갭상승이 아니라 보합이나 갭하락이 시작했다 하더라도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줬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아졌다라는 시그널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뭐 분차트를 보더라도 중간중간에 힘들었던 구간들은 거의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냥 편안하게 전반적으로 상승하고 그 다음에 횡보, 뭐 이건 하락은 했지만 장중에 크게 영향이 없었죠. 예, 그런 것들을 보았을 때 오늘 장이 전반적으로 괜찮았다라고 볼 수 있었겠네요. 그 다음에 코스피도 크게 다른 점은 없다라는 점, 예, 역시 좋았죠. 얘도 지금 다시 고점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아무래도 여기 한 61선 부근대, 수치로 따지면은 2160 정도, 50에서 260 사이 요 구간대에서만 부딪히고 다시 한번 저항이 내려올 것 같은데, 조정이 들어올 것 같아요. 조정 들어올 때 저번 주에 있었던 자꾸 이렇게 뜬금없이 빠지는 그런 흐름들 기억하시죠? 예, 그런 흐름들을 생각을 해보시고 또 한번 더 주의하는, 조금 더 다시 그 흐름을 대비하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런 흐름들을 대비를 한다면은 아무래도 이 올라올 때 또 가지고 있던 종목들의 비중을 좀 줄여야겠죠. 자연스럽게 비중을 좀 일부분 줄이고 다시 내려왔을 때 다시 늘리는, 예, 그런 시나리오가 필요해 보입니다. 종목들 한번 볼게요. 먼저 오늘의 이슈 종목인 MP한강. 많이 빠졌죠, MP한강이. 근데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일봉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열심히 저항받았던 이 구간들을 지금 딱 내려와가지고 지지해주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놨고, 오늘 이 종목이 이 프라섹 주식이랑 그 다음에 뉴메딕 이 주식을 인수했다라는 뭐 얘기가 떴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악재도 아니고 나쁜 뉴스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수가 좀 더 빠졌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저는 이런 부분들을 오히려 그냥 기회라고 보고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 이 구간대부터가 매수존이라고 봤었고, 그래서 그 구간대를 봤을 때 아마 이 가격대 2,500원대 부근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격대도 충분히 매수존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현재 매수 구간대가 이쯤 돼요. 저는 뭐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나눠서 사서 이제 이쯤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이탈하면 다시 비중을 50% 정도로 줄이고, 가지고 있는 게 예를 들어 100만 원이라면 이제 50만 원만 손절을 하고 나머지 50만 원만 들고 있는, 예, 그런 전략으로 가져갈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바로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흐름 자체가. 만약에 바로 올라갈 녀석이었다면은 얘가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이쯤에서 머물렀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이쯤에서 머물렀을 때는 다음날 강하게 바로 뻗어줄 수 있었겠지만, 예전에 동부라이트 기억하시죠? 한번 보고 갈게요.
동부라이텍이 아니라 DB라이텍이었나요? 예, 이 DB라이텍 요때 흐름들이야. 10월 29일날. 자, 10월 29일날 보면은 이렇게 빠졌다가 얘 같은 경우에는 빠지고 바로 올라와서 이 구간에서 놀고 올라갔죠. 자, 이렇게 금방 올라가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런 흐름들을 보여주는 반면에 이 종목은 다시 여길 내려온 걸로 봐서는 바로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아마 시간을 끌겠구나라는 흐름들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할 만한 그런 흐름들이 아마 이런 흐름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번 주 내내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뭐 다음 주쯤에 슬금슬금 다시 올라가는 그런 시나리오로 보여지는데요. 차트 상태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이때 이거 떨어지기 전부터 이 종목을 계속 언급을 해서 여기쯤 내려오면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때 너무 강력하게 이탈을 하는 바람에 저도 아마 여기서 샀다가 아마 이 어물쩡한 흐름에 익절을 하고 본전을 하고 그 다음 밑에서는 안 본다. 왜냐면은 이 구간대에 올라오게 되면 여기서 맞고 떨어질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접근을 안 했어요. 근데 그 흐름들처럼 맞고 여기서 떨어지면서 좀 오랜 시간을 끌고 있다가 올라왔는데요. 어쨌든 지금 이제 이 구간대를 물량 회수한 다음에 다시 내려온 부분이고 이게 악재 같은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긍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대는 충분히 매수할 만한 구간대이고 그래서 저는 이 구간대에서부터 계속 매집을 해볼 생각입니다. 내일도 되면 조금 사보고 사보고 이런 식으로 가져가 볼 생각이고요. 그래서 요 전에 나타났던 이 흐름들을 생각을 해서 시간은 오래 걸릴 거다. 한 일주일 걸리고 이렇게 올라올 걸 생각을 한 다음에 매매를 해보자 라는 계획으로 이 종목을 접근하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15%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움직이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손절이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점을 일단 이탈하면은 비중을 반 정도 줄이고 일단은 지켜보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이 캔들의 저가가 여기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뭐 일정 비중 이익 실현을 했겠죠. 근데 만약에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고 어설프게 올라가다 한번 또 빠졌어요. 그래서 일단 50%를 줄여놓고 다시 이렇게 자리를 잡아줄 때 이 50%를 다시 사주는, 이런 시나리오도 쓸 수 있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빠지고 다시 올라올 때 나머지를 다 정리할 수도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좀 유연하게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을 한다면은 타이트한 손절은 잡기 어렵겠죠. 어쨌든 MP한강 현재까지 괜찮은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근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 아티스. 아티스는 좀 내려오면 접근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뭐 이쯤 내려오면 접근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뭐 위에서 그냥 바로 가버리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 접근할까 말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에이, 좀 더 빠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장이 좋아서 그런지 그 자리에서 바로 반등해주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 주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전반적으로 점점 강해지고 있는 모습이고, 아무래도 여기서 만약에 한번 내려왔을 때 기회를 준다면 매수하고 그게 아니라면 바로 날아가 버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에요. 그렇다고 여기서 무턱대고 사버리면은 뭐 이런 흐름들이 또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런 구간에서 사야지 손절을 짧게라도 칠 수 있지, 여기서 걸렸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구간까지 버텨야 되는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손실이 커지겠죠. 만약에 여기서 이탈을 해버린다면요. 그래서 그런 작은 가능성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따라잡지 않는 거고요. 따라잡는 건 사실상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에요. 물론 스캘퍼들을 제외하고요. 자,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은 다시 한 번 더 이 밑으로 기회를 준다면은 접근을 해서 올라가는 거 한번 먹어보는 그런 시나리오를 가질 거고요. 만약에 여길 잡았는데 손절이 되었다. 그렇다면은 다시 원래 기다리려고 했던 이 구간까지 내려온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그런 시나리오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 현재 종합지수가 코스닥을 보게 되면은 이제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 조만간 이게 다 할 것 같아요. 닫고 나서 그 다음에 떨어지게 되면은 뭐 이런 아티스 같은 종목들도 영향을 받겠죠. 떨어질 때. 그래서 떨어질 때 영향을 받는다면은 원래 지지해야 될 자리가 있지만 그 자리를 무시하고 깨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 단계 더 밑에서 자리를 잡아주겠죠. 예, 그러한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아티스도 좀 유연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가지고 있었던 화인베스틸이 오늘 올라줬어요. 자, 현재 시간이 지금 3시 27분 동시호가 구간인데요. 여기 올라와줄 때 일단은 이 부근대에서 30% 팔아주고 나머지 여기서도 한 50% 더 팔아줘서 지금 30%만 남겨놨습니다. 지금 동시호가 때 나머지 구간을 좀 걸어놨고요. 지금 여기 걸어놓은 부분이 지금 동시호가 구간이에요. 그래서 동시호가 종가 때 종가가 만들어지면은 구간대 나머지 물량을 팔 거고요. 나머지 30%는 일단은 이제 전고점 돌파하는 구간까지 한번 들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위로 시세가 제대로 나왔다 생각은 안 들고요. 차트를 보게 되면은 이런 흐름들이 그렇게 강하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최소한 이런 흐름들에 버금갈 정도로 한번 강하게 솟아줘야 되는데 그런 흐름들은 나오지 않아서 분할 매도로 지금 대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가격적으로 봤을 때 여기 아마 2800 얼마일 거예요. 2800? 예, 45원쯤 되는데 이 구간 위에서는 일단은 종가로 마감하면 어떻게 해서든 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내일 만약에 이렇게 해서 내일 슈팅이 나준다면은 슈팅 나오는 구간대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화인베스틸은 정리를 할 거고요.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에도 현재 지금 보유 중인데 뭐 얘는 특별히 변동사항은 없어요. 오늘 하루 쉬었다 갈런지 아니면은 내일 이러다가 다시 한번 빠졌다가 자리 잡고 올라가려는지 좀 궁금해지네요. 전반적으로 최근에 움직였던 흐름들이 뭐 예를 들어 예, 화인베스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코오롱티슈진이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줬다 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28일을 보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요때 종합지수가 그렇게 좋았던 부분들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얘는 지금 자리를 지켜줬지만 이날 장을 분위기를 보게 되면은 이상하게 많이 빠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죠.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자리를 주고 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코오롱티슈진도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좀 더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사고 저가 이탈하면 손절, 예, 그런 식으로 대응할 수가 있겠죠. 올라간다면은 요런 구간대 뭐 46,000원대에서 1차로 매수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고점 돌파할 때 화인베스틸과 같은 대응 방법으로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코오롱티슈진도 이렇게 지켜보고 있고요. 지어소프트가 어제 얘기를 했었던 대로 어제 바랬던 대로죠. 사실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 만약에 내려오면 매수할 거다라고 했는데 조금 덜 미쳤어요. 제가 원했던 자리는 2,500원대 뭐 이런 구간대였는데 그런 구간까지 내려오진 않고 이 위에서 자리를 잡아줬어요. 사실 이런 구간대도 충분히 매수해 볼 수도 있는 구간이기는 한데 여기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죠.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이렇게 반갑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얘가 만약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자리를 만들어줬으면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설사 이 자리를 제가 매수했다 하더라도 이때 지금 종가 때나 아니면 여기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에이, 틀렸구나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흐름들 보면 얘는 한 번 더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2,500원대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그런 구간까지 들어오지 않을까. 그러면 들어오게 되면 절호의 찬스로 과감하게 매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선을 좀 그어 본다면은 요때 예, 이렇게 세 구간이 나눠지는데, 일단은 내일 이렇게 해서 좀 들어왔을 때 2,500원대 요 구간대까지 일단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올 때 이 구간대 1차 매도, 그 다음에 나머지는 좀 한 3,000원대에서 2차 매도, 그렇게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어소프트는 그런 식으로 지켜보고 있고요. 전파기지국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사실 오늘 바로 나올 줄은 몰랐어요. 여기서 이런 모습이 오늘 한 번 더 그려지고 이렇게 내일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바로 올라가 줬네요. 여기는 이제 대응 구간의 영역으로 좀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한 번 더 공격을 한 다음에 올라가서 대응할 수 있겠지만 확률이 이렇게 높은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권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매수를 안 할 거고요. 알에프텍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이쁘게 올라와 주었죠. 어쨌든 이 구간대를 다시 내려와 가지고 이제 깨면 안 됐었는데 전반적으로 잘 올라왔어요. 근데 뭐 매수할 기회를 제대로 주진 않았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전히 보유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 이탈 안 했으면 여전히 홀딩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 아직은 뭐 30% 정도 분할 매도하고 나머지는 계속 끌고 가볼 만한 그런 흐름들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슈팅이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홀딩할 만한 구간이죠. 네, 그렇게 해서 알에프텍도 괜찮고 한창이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와 줬어요. 오늘 밑에 있을 때 여기서 밑에서 좀 자리를 잡아주고 올라와 주길 좀 바랬는데 그러질 않아가지고 좀 아쉬웠고요. 얘는 만약에 다시 매수한다고 한다면은 이런 흐름이 나오면 매수할 겁니다. 여기서 역시 내려와가지고 다시 자리를 잡아주고 매수할 기회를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다시 올라가는 그런 시나리오인 경우에만 한창을 다시 접근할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놔줘야 될 것 같아요. 뭐 아쉽게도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은 그냥 보내줘야겠죠. 자, 그리고 진양산업은 오늘 좀 기다렸었는데 아쉽게 좀 내려오지 않았던 모습입니다. 여기서 내려와서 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자리를 잡아줬으면 정말 완벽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위에서 자리를 잡고 그냥 가버렸어요. 이런 비슷한 흐름으로 오늘 영신금속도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고 그냥 가버렸는데요. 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사실상 매수할 기회가 별로 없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장 종합을 보게 되면은 상승한 종목이 월등하게 많죠. 사실 이런 날은 신규 매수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MP한강처럼 특별하게 강력하게 빠지는 종목이 있지 않는 한 오늘은 사실상 신규 매수는 좀 어렵고, 기존 보유하는 종목, 밑에서 샀던 종목들을 슬슬 조금씩 물량을 줄여나가면서 수익 실현하는 그런 구간대로 봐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영신금속이나 뭐 예를 들어서 알에프텍 이런 걸 위해서 지금 어설프게 따라잡는 구간이 되었고, 이런 구간에서 갑자기 확 깨져버릴 수도 있고, 아무튼 조정이 새롭게 들어올 때 상승하면서 들어오는 조정 구간에서 자기가 손절이 당할 수가 있거든요. 저점에서 잡지 못하면은. 그런 구간에서는 이제 매매가 굉장히 잦아질 수가 있고, 그로 인해서 수수료도 나가고 은근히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물론 스트레스 안 받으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조금 권하지 않는 그런 매매이기도 합니다. 물론 scalping은 항상 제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넥스트칩도 좀 괜찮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고점을 돌파하면서 나 좀 강력하다라는 거를 표시를 해주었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지금 자, 여기서 올라와서 좀 위에서 놀고 있죠. 이런 경우에 아까 말했듯이 강력한 그런 시그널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자리를 잡아주고 내일도 이어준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아줄 때 내일 한 번 더, 그러니까 정리해서 내일 이렇게 내려왔을 때 요 구간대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져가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탈하면은 짧게 손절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자리를 잡아주는 걸 보고 이렇게 접근하는 방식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아마 손절이 굉장히 적게 나올 거기 때문에 1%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 밑에서 다시 접근하는 것 크게 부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아니 올라온다면은 여기 9,000원대 넘겨서 일단 1차 매도를 여기서 해주고요. 1차 매도를 요쯤 해야겠네요. 9,000원 올라가기 직전. 여기서 1차 매도를 해주고 나머지는 여기 10,000원대에서 2차 매도를 해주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종목들을 아직 볼 수 있는 종목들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아까 말했듯이 종합지수 자체가 굉장히 지금 좋아지고 있는 그런 흐름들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마음 편안하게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분명한 거는 내일이나 뭐 이번 주 내로 여기 730포인트 부근대까지 720포인트, 25포인트 위로 올라온다면은 분명한 건 물량을 줄이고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다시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라도 짧게 또 뭐 이런 식으로 짧게 조정이 들어올 건데, 어설프게 이 위에서 매수해가지고 이런 구간에까지 이런 올라갈 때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매수했던 종목이 올라갈 때는 안 올라가고 빠질 땐 같이 빠져버려서 손절만 나가는 경우가 꽤나 있기 때문에, 또는 내가 가지고 있던 종목이 수익 잘 났다가 쪼그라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해주고 다시 내려왔다가 좀 자리가 잡히는 구간대다 싶을 때 그런 구간대에서 뭐 한 이런 구간대 되겠죠. 이런 사이에 이런 구간대 내려오면은 다시 잡아주거나 또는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다시 반등하는 거 보고 나 여길 기다렸는데 안 오고 여기서 반등을 해요. 그럼 여기서 반등하는 거 보고 그때 따라가도 늦지 않겠죠. 자, 그런 마인드로 이 종목들을 또는 장을 접근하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좀 당분간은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조정장 때도 분명히 좀 괴로울 것 같기는 하지만 뭐 위에서 물량을 좀 줄여준다면 마음이 편하겠죠. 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그런 시나리오를 쓰고 장에 대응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이번 주도 매매 대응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